유동열의 안보전선입니다. 자유민주TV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지난 5월 6일부터 9일까지 이른바 북한 노동당의 7차 당대회가 있었습니다.
예, 예.
이것을 좀 종합적으로 저희가 짚어보고 결산이랄까 여러 가지 좀 하나하나 좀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36년 만에 열렸네요.
그렇죠. 예, 이제 이 북한의 그 당 규약을 보게 되면은 지금은 이제 바뀌었지만 바뀌기 전까지 보면 5년에 한 번씩 당대를 열게 돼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1980년 10월 달에 제6차 당대가 있었거든요.
네.
그런데 36년 동안에 <laughs> 당대를 안 연 겁니다.
규약 위반이네요.
규약 위반인데 북한에서는 헌법보다 더 높은 게 당 규약이고 규약보다 높은 게 수령의 교시이기 때문에 수령의 교시 방침으로 뭐 당 규약을 무시할 수 있는 것이니까 뭐 전혀 북한에서는 문제가 안 됩니다.
네. 네. 네.
우리 내부적으로 문제가 되겠지만 그래서 36년 만에 열렸다. 그래서 상당히 의미가 있는 거죠. 예.
그렇다면 개최 목적이랄까요? 왜 지금 하필 이 당대회를 연 겁니까?
자, 이제 그 김일성과 김정일이가 당대를 못 여는 그 사유가 있습니다.
네.
그게 이제 김일성의 연설을 통해 나타나는데 비밀 연설이죠. 그 인민생활 경제를 향상시킨 다음에 해야겠다.
네.
쉽게 말하면 두 끼 밥도 제대로 지금 배불리 못 먹이는데, 예, 배불리 못 먹이는데 당대 한다고 지금 예산 탕진하거나 과시할 수가 없으니까 인민생활 경제를 좀 향상시킨 다음에 하자라고 했거든요.
그쵸. 세 끼가 아니라 두 끼도 못 먹이는데. 네. 네.
근데 결국은 이 할아버지인 김일성도 아버지인 김정일도 당대는 못 열었습니다. 그런데 북한을 통치한 지 4년밖에 안 된 김정은이가 바로 야심차게 당대를 개최한 거죠.
네.
그 배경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뭐냐면 김정은의 통치에 대한 자신감을 대내적으로 확인시켜 준 겁니다.
네.
내가 비록 나이는 어리지만 북한을 확실히 장악하고 있다는 그 자신감의 표현입니다. 이걸 과시하는 겁니다.
네.
두 번째는 김정은이가 이 절차적 정당성을 상당히 중요시합니다. 이 서방세계에 물을 먹다 보니까 나름대로 북한이 정상적인 집단이라는 것을 과시하기 위해서 우리도 이러한 행정적인 절차를 통해서 법의 절차 규정에 의해서 북한을 다스린다. 이걸 위해서 하는 거죠.
스위스 가서 공부를 수업 시간에 안 들어오고 공부 안 했다 그러더니 교육의 힘이 무섭긴 무섭네요.
<laughs> 예, 보고 느낀 건 있겠죠.
네. 네.
예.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냐면 바로 북한 선대수령인 김일성과 김정일, 이 선대수령 김일성 년의 유훈을 관철하기 위한 비전을 제시하는 겁니다.
김정. 네. 네.
조선노동당이 그 36년 만에 열을 때는 그동안의 사업을 평가하면서 앞으로 우리 조선노동당은 어떻게 하겠다라고 비전을 제시하는데 그 강성국가 건설이죠.
네.
이 강성국가 건설을 위해서 바로 그 할아버지인 김일성과 아버지인 김정은의 유언을 받들어 가지고 강성국가, 소위 그 전조선에다가 그 조선혁명의, 조선사회주의혁명의 종국적 위협을 달성했다라는 것을 제시하고자 하는 겁니다.
네. 네. 그렇다면 당 대회라는 게 도대체 뭡니까?
이 당대회는 북한 규약을 보게 되면 당의 최고의 권력기관입니다.
네.
그래서 당대에서 결정하는 게 뭐냐면 중요한 거죠. 첫째는 그 당 중앙위원회의 사업을 총화.
네.
이 총화라는 것은 평가하는 겁니다. 평가를 하고요. 두 번째 당대에서 하는 일은 뭐냐면 당 중앙검사위원회의 사업을 총화합니다. 중앙검사위 사업이라는 건 뭐냐면 재정 상태, 재정을 총화하는 겁니다.
네.
세 번째는 당 규약을 수정 보충합니다. 북한에서는 이 당 규약을 개정한다고 않고 수정하고 보충한다고 그래요.
당 규약은 틀린 게 오류가 없으니까 수정만 할 뿐이지, 네, 고치는 게 아니다.
<laughs> 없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개정이 아니라는 거죠.
이런, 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가 당의 최고의 수위인 바로 지금 같은 김정은한테 최고 수위를 갖다가 추대하는 것이죠.
네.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이제 다섯 번째 마지막 남은 게 뭐냐면 당 중앙 지도기관, 당 지도기관을 선거하는 건데, 여기 지금 선거라고 되어 있지만 실은 선거는 아니고 이미 김정은이가 내정된 인사를 박수치고 그냥 거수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아닙니다.
그렇다면은 이번, 네. 네. 그러니까 보통 비밀 평등 직접 선거 이런 건 아니고, 네.
아니죠. 예. 이게 들지 않습니까? 빨간 당원증을 들어가서 딱.
그렇네요. 어디 공개 투표고, 네.
예, 예.
안 들면 바로 표나는 거고, 네.
<laughs> 그렇죠. 100%죠, 100%. 저는 만장일치로 다 선거된 거죠.
이번 7차 대회의 특이한 결정사항 어떤 게 있을까요?
뭐 크게 한 5가지 요약할 수 있는데, 첫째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언론에 다 나왔지만은 이 북한 김정은을 당의 위원장으로 추대를 한 겁니다.
네. 네.
그러니까 그동안에는 당의 제1비서였거든요. 원래는 이제 김일성, 김정일은 당의 총비서였는데 영원한 총비서로 모시고 자기는 제1비서 직할을 택했지만은 당의 제1비서가 총비서와 똑같은 역할을 해요.
네.
전당을 대표하고 영도한다고 돼 있기 때문에. 예. 그런데 이번에 제1비서라는 표현을 안 쓰고 바로 위원장.
네.
이게 또 제가 제일 비서란 말을 싫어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 서방 세계에 살다 보니까 secretary, 비서라는 말에 대해서 누구 보좌하는 이런 인식이 남아있기 때문에 내가 북한의 최고 권력자인데 내가 무슨 비서를 제일 비서를 하느냐, 이게 반영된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예.
위원장이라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소위 조선노동당은 위원회가 아닌데 예를 들면 뭐 국민권익위원회는 위원장이 제일 높은 사람이죠.
그렇죠. 네. 네.
근데 이 당 조직이면 당수, 또 총재, 당의 대표, 최고위원 이렇게 돼야 되는데 거기 위원장이라는 직책을 만들어서 바로 당은 전당을 영도하고 북한의 최고의 그 당의 최고 권력자임을 명시했기 때문에 뭐 제1비서에서 명칭만 달라진 게 달라진 게 없어요.
네. 당 대표 뭐. 네. 네.
이게 이제 중요한 거. 두 번째 특징은 뭐냐면 그 당의 이제 지도기관을 선거를 하고 일부 바꿨는데 내용이 뭐냐면 당 지도기관은 당의 중앙위원하고 후보위원 선출하고 당 중앙검사위원을 선출하는데 이 선출했죠.
네. 네.
그리고 나서 이제 아까 규약을 수정 보충해가지고 뭘 했냐면 당에는 이제 정치국하고 비서국이 있었습니다. 이 정치국은 당의 모든 노선을 결정하는 데고 결정하고 이제 하달하는 데고 이 비서국은 이걸 집행하는 데입니다.
네.
집행하는 데인데 이번에 이 비서국이라는 것을 아예 없애버리고 이걸 갖다가 정무국.
아, 그건 어떤 의미입니까?
그러니까 정치국에서는 당의 모든 중요한 결정사항을 정책사항을 결정하는 거고 정무국에서 정무적으로 실무적 일을 한다, 집행한다.
네.
라는 의미로 이 비서란 말이 싫은 겁니다. 비서가 서방세계에서 비서는 보조하는 역할이잖아.
그렇죠. 네, 네.
이게 김정은이 그걸 싫어하는 거예요, 비서는.
네.
그래서 비서국이라는 것도 없애버리고 정무국으로 바꾼 거죠. 그처럼 과거의 정무국에 이제 또 중앙위 부위원장을 신설해서 과거 비서들을 둔 겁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당 중앙군사위원장이 당연히 김정은이가.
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당 중앙위 전원회의를 열었습니다. 7기 1차회를 열어가지고 왜 7기 1차냐면 이번 당대회가 7차 당대회니까 7차 당대회 첫 번째 전원회의라는 것이죠.
네.
그래서 정치국 위원하고 정치국 후보위원, 정치국 상무위원을 뽑았는데 상무위원이 5명입니다.
네.
전에 3명이었는데 2명이 늘어났어요. 그래서 김정은이하고 그다음 두 번째는 그 김영남 북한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장 그렇죠.
명목상의 국가원수. 네.
세 번째는 소위 황병서라고 북한군 총정치국장.
네. 아시안게임 인천에 왔던.
<laughs> 예.
네.
그다음 네 번째는 내각 총리 박봉주.
아, 요번에 이제 새로 들어간 인물이네요.
예. 그다음에 다섯 번째가 최용해.
네.
이렇게 해가지고 5명이 정치국 상무위원회.
네.
이게 정치국 전원회의가 아닐 때 상무위원회가 모든 걸 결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이제 형식이고 다 김정은이가 결정하는 거죠.
김정은이 다, 네.
이게 절차적 정당성을 강조하다 보니까 그런 걸 내세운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특징을 말씀드리면 이제 그런 지도를 꼭 세 번째는 당 규약을 수정했는데요. 당 규약 전문에다가 이제까지 김정은 이름 없었거든요.
네.
북한이 한 번도 당 규약 전문을 공개한 적이 없습니다. 서문 정도만 공개하고 1조, 2조, 3조를 공개한 적이 없는데 우리 정보기관들이 이제 대북 정보를 발휘해서 입수해서 당 규약을 좀 가늠하고 있는데 북한도 이번에 당 규약을 공개하지 않았어요.
네.
서문도 공개를 안 했습니다.
네.
뭐가 나오느냐? 다만 이제 그 당 규약 수정할 때 이런 것이 수정됐다고 일부만 이렇게 노출한 겁니다.
네.
그 내용을 보게 되면 이제 당 규약 서문에 바로 김정은 이름 석자가 들어갑니다. 상당히 중요한 거죠.
그럼 이제, 네.
당연히 핵보유국도 들어갔고요. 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이러한 당의 이제 그 위원장이라는 직제를 바꾼 것이 불과한 거죠.
김여정 얘기를 또 하는 분들이 계신데.
네, 그래서 이번에 뭐 많은 북한 전문가들이 또 언론들이 이번 7차 대회를 통해서 김정은이가 대대적으로 세대 교체를 할 것이다.
네. 네.
또 김여정이를 지금 당의 부부장인데 부장으로 승진시켜서 활동하게 할 것이다.
두 가지 예측 다 틀렸네요.
다 틀렸죠.
엇나갔습니다.
저는 이제 벌써 일주일 전에 주간조선에서 당대회 개최되기 전에 북한 7차 당대회 독해법이라는 글을 기고해서 세대 교체도 없고 그다음 김여정이도 그 직책을 유지할 것이다.
음. 네. 음.
근데 김여정은 얘기를 좀 하면은 김여정이는 북한에서 유일한 의미 있는 유일한 실세는 딱 한 명입니다.
네.
김정은인데 지금 우리 언론에서 실세라고 하는 사람들은 다 누구냐면 실세가 아니라 김정은의 측근입니다.
음. 네.
측근.
음.
황병서, 뭐 최영애는 다 측근인데 북한에서 의미 있는 실세가 딱 한 명이었습니다.
네.
바로 김여정입니다.
백두혈통이니까 그런 거네요.
거기에다가 이 북한의 최고 권력관자인 이 김정은의 유일한 여동생이고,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는 당의 선전선동부 부부장이지만은 그 직책에 관계없이 김여정은 모든 부분에 개입할 수 있고 간섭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실세죠.
네.
유일한 실세다. 김정은을 제외하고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번 당대회를 통해서 이제 북한이 나름대로 절차적 정당성을 강조하면서 이게 김정은의 나라라는 것을, 김정은의 이란 집단이라는 것을 확인시켜줬고, 하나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당서학 총화할 때 이 경제 문제에 대한 거창한 성과와 비전을 제시하는데, 성과도 제시했지만 일부 하나 승복한 게 있어요.
네.
뭐냐, 당 경제 부분이 어떤 부분은 상당히 올라와 있지만 어떤 부분은 엄청나게 뒤떨어져 있다.
네.
그러면서 식량을 자급자족해야 된다는 말을 합니다. 이것은 식량 자급자족이 안 된다는 것을 인정한 거죠.
그거를 간접적으로 인정한 거네요.
아, 직접적으로 인정한 거죠.
직접적으로 인정한 건, 네.
식량 자급자족해야 된다는 것은 그렇죠.
간접적 표현에 의해서 직접적으로 인정했습니다.
자, 이걸 어떻게 봐야 되냐 하는데 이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뭐냐면 김정은이가 뻔한 거짓말을 해가지고 국제적 신뢰를 잃기 싫다는 거죠.
네.
식량 사정이 안 좋으니까 안 좋다고 인정을 한 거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바로 당 간부들한테 식량 문제를 해결하라고 강력하게 질책하는 겁니다.
네. 네.
하라 말이야.
음.
원래 수령은, 북한의 수령이라는 것은 무오류성, 절대성의 원칙이기 때문에 잘못한 게 없어요.
네.
지가 잘못해도 다 밑에서 잘못한 겁니다. 그래서 이 경제 문제를 해결하라고 강력하게 질책하는 그런 모습을 봤습니다. 예.
향후 북한 어디로 갈 것인지 전망 좀 해주시죠. 몇 년 안 남았다. 금년 안에 붕괴한다부터 오히려 꽤 오래 갈 거다. 여러 가지 전문가들의 예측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저는 김정은 체제가 처음 등장할 때부터 5년이 전환점이 될 것이다. 만약에 김정은이가 5년까지 권력을 유지한다면 이 김정은이가 당정군의 작동 원리와 또 사람 인사들까지 다 파악해서 이제 하기 때문에 확실하게 체제를 구축하기 때문에 롱런할 것이다.
네. 음. 네.
장기화로 간다고 봅니다.
네.
물론 당위론적으로는 이 김정은 정권 같은 이 폭압적 절대주의 수령절대주의 폭압 정권은 사라져야 되지만은 현실적으로 좀 그렇게 우리가 예단하는 게 어렵습니다.
네.
다만 우리가 이제 예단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내가 이제 전망할 수 있는 것은 이 김정은이 북한 체제의 변화라는 것은 제일 바람직한 것은 아래로부터의 변화가 생겨서 북한 주민에 의해서 김정은이가 쫓겨나야 되는데 이건 현실적으로 3선 4선으로 북한 주민을 통제하고 있고 거기다 더 나가서 이 북한 아래로부터 개혁이 되기 위해서는 북한 주민이 의식화가 돼야 돼요.
네. 네.
그리고 조직화도 되고 투쟁화가 돼야 되는데 이게 전혀 안 돼 있거든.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일부 탈북자 얘기를 하는데 북한 인구가 2,450만 명인데요. 대충 탈북자 3만 명 전혀 북한 체제에 영향을 안 미칩니다.
탈북자는 3만. 네.
물론 조금 영향을 미치지만 그렇기 때문에 참 이런 가능성은 적고 또 쿠데타 가능성도 매우 약합니다.
네.
군을 분권화시켜놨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제일 가망성 있는 것을 들라 하면 두 가지인데 하나는 뭐냐면 암살 가능성, 측근의 암살 가능성.
네.
공포 정치가 극에 달하면 부러집니다.
네.
인류 문명사에서 확인된 사안이에요. 그래서 제가 볼 때 김정은이가 이 폭압 공포 정치를 계속 증폭시킬 때 어느 한계점에 가면은 측근의 암살 사태 같은 게 발생할 수 있다.
네.
그때 이 측근은 말이지 김정은을 제거하고 북한을 권력을 장악하려는 의도가 아니라 살기 위해서 먼저 치는 겁니다.
네.
그래서 북한에 이제 새로운 정권이 들어서면은 그 정권은 우리가 또 희망하는 것처럼 북한의 무력 폭력 요소를 포기하고 사회주의를 포기하고 우리 대한민국과 민족주의로서 통일되는 그런 정권이 아닙니다.
네.
또 다른 사회 정권이기 때문에 경계를 해야 되지만 그나마 이 김씨 일가가 없어졌다는 데 대해서 낫지 않겠냐는 것을 가져 보는 거고요.
3대 세습보다는 나은, 네.
그 다음 두 번째는 건강 이상이야.
초고도 비만입니다.
지금 초고도 110kg가 넘어가니까.
네.
근데 이 지금 김정은의 이 체중이 급속히 지금 상승하고 있는데 이걸 지금 막을 수가 없는 게 북한에도 나름대로 의료시설과 최소한도 김정은 정도를 특권층을 관리하는 최고 봉화진료소 같은 이런 시스템을 갖고 있지만은 중요한 게 뭐냐면 아버지 김정일이는 의사의 말을 들어가지고 나중에 말년에는 그 좋아하던 술도 안 마시고 비밀 파티 때는 양주병에다가 보리차 넣어놓고 자기 마시 놈들은 진짜 술 위스키 주고 이렇게 하고 또 많이 걷고 말이죠.
네, 의료진이 있을 텐데요. 네. 네. 그렇죠. 남들한테 술 주고 자기는, 네.
이렇게 건강을 챙겼는데 이 김정은이는 통제가 안 됩니다. 먹고 싶은 것 막 먹고 할 때 음식을 좀 입을 가리십시오.
운동 안 하고, 네.
보리밥 먹으십시오. 밥맛 없는 율무 뭐 먹으라고 말 안 듣죠.
네.
거기다가 더 나가서 운동해야 된다.
네.
통제가 안 되는 거죠. 만약에 그 김정은의 건강을 생각해서 이 의료진들이 강력하게 얘기를 하게 되면은 좋은데 그 말을 했을 겁니다. 그러나 그걸 좀 하라고 이렇게 소위 그 제지를 걸게 되면은 최고 그 젊은 김정일, 충동적이고 즉흥적인 이 김정은이 활을 건들면은 사람수 한 명도 없거든요.
네.
자기 고모마저도 처참하게 죽이는 판인데 뭐 의료진 따위야.
네.
그렇기 때문에 말을 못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죠. 저도 밥 열심히 먹는데 집에서 좀 과식하지 말아라.
네.
너무나 고기를 많이 먹지 말라. 저도 기분 좀 안 좋거든요.
잔소리 같고, 네.
기분, 그게 나 건강을 위해서 하는 소리지만 나도 기분이 안 좋은데 북한의 최고 권력관자인 김정은이 아쉬울 것 없는 김정은한테 그런 말 한다?
네.
잘못하면 삼족이 변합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제대로 바른 소리를 보다 보니까 체중은 늘고 건강은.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체중이 그 정도 되면 당뇨, 심장병, 혈압, 뭐 관절에서 어렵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 이 두 가지 가능성에다가 좀 돼야 된다는 게 좀 불행한 일이지만 그래도 그게 제일 지금 희망을 걸 수 있는 <laughs> 예.
현실적으로 가장 가능한 일이다. 네. 알겠습니다. 북한의 미래가 뭐 어떤 경우든 그렇게 밝아 보이지는 않는데요. 아무튼 유동열 원장과의 분석 저희가 계속 지속적으로 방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예.